남의 일에 신경 꺼. 비켜, 내 자리야. 그래도 왔네. 못 올 줄 알았더니.
내가 왜 피하냐? 잘못한 것도 없는데.
아니, 어제 죽어라 마시길래 진짜 죽는 건 아닌가 했지.
뭐?
끝나고 해장하러 갈래?
콜.
네가 왜 피해? 잘못한 것도 없는데.
맞아. 야, 당당하게 다녀, 양지. 어깨 펴고. 어, 야, 잘 먹을게.
고마워. 다음엔 내가 살게. 어제 술 마시고 이걸 바로 마셨어야 됐는데.
어제도 마셨는데 기억 안 나?
진짜? 언제 마셨지?
응. 야, 너네 이거 봤어? 여기도 꽈시시래. 아,
다들 왜 이러는 거야? 다들 뭐 안 하면 죽는 병이라도 걸렸대?
그니까, 야, 세상에 미쳐 돌아간다, 미쳐 돌아가.
음, 신상 금방 털리겠는데.
야, 이 정도면 거의 매장이지, 뭐. 야, 사람들 벌써 궁에 들어갔네.
다들 남 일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?
근데 애인 두고 저런 짓 한 거면 저 사람이 잘못한 거니까.
이래서 꽈씨씨는 안 돼. 내가 다시 하나 봐라.
어디가?
나 강의실 가는 중이었는데.
너 강의실 저쪽이잖아.
잠깐만. 어.
왜? 누구 있어?
아니, 없네. 어, 미안.